승급해가지고 문장이 붙으면 기분이 좋은 거고, 아니면 별 수 없고. <laughs> 아무튼 여기서 문장 진짜 하나만 떠라, 하나만. 솔직히 두 개 바라는 건 너무 욕심쟁이고 양심적으로 하나 정도는 해볼만 하지 않나? 와, 근데 이거 지금 견장도 개 좋아요. 보이시죠? 지금 아, 떨린다 진짜. 다른 것도 아니고 이거 소울보다 이거 비싼 거 아니야? 소울은 어쨌든 되돌릴 수라도 있는데 이거 한 번 하면 되돌릴 수도 없어. 허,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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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! 뭐야! 재접속 떴어! 아니, 잠깐만! 아, 뭐야! 잠시만. <laughs> 야, 이게 뭐야! 아니, 이거 뭐 긴장도 안 되게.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야, 이러면 어떻게 돼요? 그냥 된 상태로 인벤에 들어가는 건가? 아! 안 돼! 아! 아니, 아직 하나 남았어. 안 돼! 레전드리 올리고 나서 40%급은 떠야지 쓰겠죠? 아무래도. 예. 편하긴 해요. 작년에 왜 이렇게 비쌌는지, 그치? 불큐로 고고. 아니. 일단은 승급을 완료를 했고요. 이제부터 시작이야. 아, 불큐는 개뿔. 나 불큐 안 좋아해. 바로 이 상태로 40% 한번 뽑아보도록 합시다, 우리. 좋아. 같은 생각이 드네. 물댐 한 줄. HP, MP. 아, 쓰레기만 나와, 이런 쓰레기.
와씨! 와씨! 와씨. 기기 두 개면 PC만 되지 않나요? 기기 두 개면 PC하고 핸드폰에 따로따로 켜가지고 하면 상관없어. 근데 그게 상관없다는 게 따로따로 켰을 때 상관이 없다는 거야. 옵션도 몇 개 없는데 잘 안 뜬다, 그치? 아, 이거 옵션도 몇 개 없는데. 옵션도 7개인가 밖에 없는데 두 줄. 이러면 한번 봐볼만한데? 네. <laughs> 뜰 리가 없지. 확인이야. 아, 지금 3월 중순 지나가서 말이야. 진짜 1000개 남았다. 1000개. 40분인데 엿됐다 이거. <laughs> 이거 다 뭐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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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이런 찌. 아, 오케이. <laughs> 와, 이거 아깝다. 저거 아래 두 줄 14, 14.3이었으면 진짜 레전드인데 까비. 14, 14는 좀 괜찮은데 14.3, 13, 14.3은 살짝 봐볼만한 것 같아. 아무리 중앙에다가 아! 아! 뭐야 이거 개쓰레기잖아. 갖다 버릴게요. 아니, 미친 개쓰레기네. 물 좀 3줄 드디어 한번 또 나왔고, 물댐 오늘 3줄 한 3번 본 것 같은데 제대로 된 옵션이 하나도 안 나왔어. 당장 오늘 쓸만한 것도 나오면 일단 킵해드려야 되나? 일단 수로 가시는데 최종 끼시려나 최댐 끼시려나? 최댐을 끼고 가실 것 같기도 하고, 수로 워낙 파티 버프가 많으니까. 13.3. 어! 잠깐만! 이거 합치면 몇이야? 25, 26.5. 그럼 13.5만 넘으면 되네? 13.5. 13.5만 넘으면 되잖아. 어! 이걸 진짜 딱 13.5인 거 아니야? 아! 찾기 힘들 것 같은데 진짜로. 그치. 레큐로 또 이게 띄우는 맛이 있거든. 아, 또 정기님 잘 아시네. 이거 레큐로 딱 떴을 때 쾌감 개질이거든요. 진짜 내가 36% 진짜 뜬 거 보고 와! 와!
우와! 미안해. 알았어. 여기까지만 할게. 미안합니다. 왜 고민해? 14, 14. 그건 맞는데 뜨길 바래봅시다. 물댐 세줄 날 때까지 광클해도 될 듯. 나왔어. 나왔어! 야, 이거 살짝 갈만한데, 그치? 오, 야, 이거는, 야, 이건 살짝 각인데? 6. 아, 잠깐만! 와, 잠깐만, 잠깐만! 와, 잠깐만, 잠깐만! 와, 잠깐만, 잠깐만! 아, 잠깐만! 레전드리 3.6% 있어? 레전드리 3.6% 없지? 와! 나이스! 40.2%. 와, 나쁘지 않습니다. 아!